안녕하세요. 브랜드 보온의 런칭 품평에서 발표하게 된 현지우입니다. 먼저 보온은 온도를 유지하다의 의미를 지닌 feminine한 여성복 브랜드입니다. 유지되는 온도처럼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스타일을 선물하겠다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으며 자신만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보온만의 특색을 가진 디자인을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저희 브랜드의 로고입니다. 섭씨 온도를 재는 단위기호에서 모티브를 얻은 로고이고요. 고객들에게 언제나 변함없는 퀄리티, 스타일을 제공하겠다는 뜻을 담았습니다. 어, 저희 브랜드의 포지션입니다. 핵심 고객층은 feminine한 무드를 선호하는 이십, 삼십 대 여성 고객들이고요. 경쟁 브랜드들의 목표 타겟층들 또한 동일합니다. 저희 브랜드는 중간 가격대의, 아, 중간 가격대층의 일상복으로도 격식을 차리는 복장으로도 착용할 수 있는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 핵심적인 경쟁 브랜드는 유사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가격대가 조금 낮은 레터프롬문입니다. 시즌 컨셉입니다. 계절마다 피어나는 꽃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내추럴한 톤의 빈티지한 색감과, 아, 색감을 베이스로 정원을 달리는 듯한 따뜻하고 선명한 색감을 플라워 그래픽에 담아서 생동감을 더, 더했습니다. 어, 일상에 스며드는 향기로움도 보온만의 온도로 재해석한다는 컨셉입니다. 어, 출고 차순마다 탄생화를 참고하여 꽃을 선정하였습니다. 일 차순인, 일 차 출고 차순인 이월은 물망초, 이 차순인 사월은 장미, 삼 차 출고 차순인 유월은 능소화로 선정하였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꽃말, 꽃의 그래픽을 활용 아이, 활용한 아이템들도 함께 소개할 예정입니다. 어, 이건 그 꽃을 활용한 패턴 그래픽입니다. 어, 시즌 컬러입니다. 메인 패브릭에는 내추럴한 톤의 컬러를 사용하여 좀 톤을 낮추고요. 서브와 포인트 컬러에는 밝고 선명한 브라이트 톤의 색을 사용하여 어, 그래픽의 색감이나 포인트 요소로 사용되었습니다. 저희 브랜드 넘버링 시스템입니다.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저희 브랜드 이름인 보온, 저희 이번 시즌, 그리고 스타일 라인, 아이템 코드, 그리고 아이템 스타일 넘버입니다. 나머지는 밑에 표를 참고하여 주셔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브랜드 라인 운영 계획입니다. 크게 베이직 라인과 트렌디 라인으로 나뉘며 상품 수 구성비는 베이직 사십 퍼센트, 트렌디 육십 퍼센트, 생산 물량비는 베이직 육십 퍼센트, 트렌디 사십 퍼센트로 스타일 수는 트렌디 라인이 더 많지만 생산 물량비는 베이직 라인이 이십 퍼센트 더 많습니다. 저희 아이템의 사이즈는 S, M, L 세 사이즈로 생산되고요. 주력 상품은 그래픽을 활용한 특색 있는 아이템들로 어, 해당 아이템들의 생산 수량이 타 아이템에 비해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지 팬츠 아이템은 적은 수요가 예상되어서 생산 수량을 줄였습니다.
저희 브랜드 이번 시즌은 총 서른한 스타일로 칠십오 에스케이유로 생산될 거고요. 일 차 출고에서 아홉 스타일, 이 차 출고에서 열한 스타일, 삼 차 출고에서 열한 스타일입니다. 런칭 플랜 캐드 map입니다. 이월의 주력 상품은 자수 가디건과 러플 스커트로, 아, 스커트입니다. 어, 이거는 해당 주력 상품을 컬러로 재현한 예시입니다. 자수 가디건 중에 solid로 진행되는 아이템과 어, 러플 슬릿 스커트를 매치하였습니다. 사월의 주력 상품은 패턴, 플라워 패턴 블라우스와 자카드 데님 청바지입니다. 세미 음, 주력 스타일링 예시이고요. 세미 크롭 기장의 블라우스로 허리 라인이 살짝 드러나는 스타일링이 포인트가 되는 스타일입니다. 아, 착장입니다. 유월의 주력 상품은 어, 절개 프린팅 티셔츠와 베이직 숏팬츠 그리고 레이스 로브입니다. 컬러로 재현한 예시입니다. 여름 휴가 시즌에 어울리는 착장으로 어, 매치하였습니다. 저희 상품은 모든 상품이, 모든 상품이 세 사이즈로 출시되고요. 팬츠 사이즈는 S가 이십육 사이즈, M이 이십칠 사이즈, L이 이십팔 사이즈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여기 적, 그, 그 위쪽에 적혀 있으므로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생산 수량은 추후 추가하여서 다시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의, 제가 디자인한 한 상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하의 셋업입니다. 상의는 배색이 포인트가 되는 셋업입니다. 아, 상의에 배색이 포인트가 되는 셋업입니다. 이월에 시즌 플라워 패턴인 물망초 패턴을 사용하였고요. 팬츠에는 아이보리 컬러를 추가해서 다른 아이템과도 매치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같은 그래픽을 사용한 자수 가디건과 슬릿 러플 스커트입니다. 자수 가디건은 아이보리 컬러에만, 컬러만 자수 가디건으로 진행하고 다른 두 컬러는 solid 디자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펀칭 레이스를 활용한 셔츠 원피스와 퍼프 블라우스입니다. 셔츠 원피스는 뚝 떨어지는 박스 핏, 그리고 퍼프 블라우스는 몸에 잘 맞는 슬림 핏으로, 슬림 핏 실루엣으로 약간의 차이를 두었습니다. 다음은 소매 자수 티셔츠와 자카드 데님 팬츠입니다. 티셔츠에는 소매 양쪽에 서로 다른 브랜드 로고 자수를 넣은 디자인이고, 데님 팬츠는 사월의 시즌 그래픽인 장미를 활용한 패턴이 사용되었습니다.
어, 다음은 반소매, 반, 반소매 케이블 가디건과 에이프런 러플 원피스입니다. 가디건은 까슬한 촉감의 여름 니트 소재로 여름에 daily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이고, 에이프런 원피스는 러플 담과 허리 뒤 리본으로 lovely한 무드를 주는 디자인입니다. 배색 나시와 반소매 flower 랩 원피스입니다. 아, 반소매 flower 랩 블라우스입니다. 배색 나시는 다이마루 소재이고요. 랩 블라우스는 쉬폰 소재입니다. 두 아이템에는 유월의 시즌 flower인 능소화를 활용한 패턴이 사용되었습니다. 요크 플리츠 스커트와 베이직 숏팬츠입니다. 숏팬츠는 뒷주머니에 로고와 능소화 그래픽을 활용한 자수를 사용하여 보온만의 브랜드, 어, 브랜드의 분위기를 표현하였습니다. 프린팅 퍼프 원피스와 버튼 민소매 원피스입니다. 퍼프 원피스에는 이전에 배색 나시와 랩 블라우스에 활용되었던 능소화 패턴이 사용되었고요. 고무밴드가 들어간 퍼프 소매로 오프숄더로도 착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민소매 원피스는 상체는 어, 핏되는 실루엣이지만 허리선에서 gather를 잡아서 스커트 쪽에 볼륨감을 주었습니다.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네, 제 발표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